다음 식물은 천인국인데요. 메사 레드, 메사 옐로우, 메사 피치 이렇게 해서 메사 시리즈가 삼 종이나 들어와 있습니다. 북미 원산지인 다년생 야생화로 키우기가 정말 쉽고요. 건조한 환경에서도 강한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품으로 들어와 있는데 아직은 어린 모종이지만 내년에도 예쁜 꽃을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 들이셔도 아주 후회가 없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우리 천인국만의 특성을 아주 잘 보여주는 식물이기도 하죠. 천인국은요, 진한 색감이 매력적인 식물로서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 어디서든 잘 성장을 하며 번져 나가는 식물입니다. 한 개의 포트보다는 여러 포트를 모아 심기 해주시면 예쁜 꽃을 더 보실 수 있습니다. 석죽 혹은요, 패랭이라고도 불리는 식물인데요. 석죽 슈퍼파르페도 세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친구들 스트로베리 레드, 페퍼민트, 라즈베리 세 가지 색이 있는데 꽃이 정말 캔디처럼 이쁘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봄부터 초여름까지 폭포처럼 꽃이 쏟아지듯이 피어나게 됩니다. 가을에는요, 예쁜 꽃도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봄에 화단에 이렇게 옮겨 식재해 주시면요, 잘 퍼져나가고 여러 해 살아남는 다년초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식재가 되고 있는 모종이다 생각해 주시고요. 향도 가볍고 은은하게 있다고 합니다. 가지치기 해줘도 계속 꽃이 올라오는 식물이죠. 각각 이 꽃이 화려하기 때문에 이번에 들이셔가지고 키워보시면요, 내년에 예쁘고 화려한 꽃의 석죽 식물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물들은요, 투자를 하셔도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 투자 가치가 있는 식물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겨울에 예쁘게 들이셨다 봄에 꽃 보시면 정말 예쁘죠. 우리 톱풀은요, 세 가지 톱풀이 있습니다. 황금 색상의 노란 꽃이 피어나는 황금 톱풀, 진한 빨간 색상이 아름다운 빨간 톱풀, 그리고 분홍 색상 톱풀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리스도 종류별로 있는데요. 이메리스는요, 시원한 하얀 꽃대가 길게 올라와주는 품종 되겠죠. 지금 이렇게 꽃대가 많이 생겨나는 시기입니다. 심어두시면 이번 시즌에 바로 꽃을 보실 수 있죠. 구 센티미터 포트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기 모종이지만 꽃대가 이미 생겨서 키우는 재미가 쏠쏠하실 거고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는요, 조금 더 키가 큰 튼튼한 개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